개울옆 숲속 전원마을에서 조용히 살고 싶다는 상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자연인 느낌 제대로. 평창군 용평면 소재 산속 소개울이 흐르고 숲이 감싸는 해발 약 650m 전원마을 아늑한 힐링 쉼터를 소개합니다. 이 부지는 전기, 수도, 석축 등 토목공사가 완료된 상태로 가성비 좋은 소액 투자처로 체류형 힐링 쉼터, 주말주택이나 귀촌형 전원주택 부지로도 최적입니다. 매매부지에서 바라보는 주변 환경입니다. 전형적인 시골 정서마을 인근 깊은 산속에 들어온 듯한 분위기에 아늑한 분지 형태의 독립적 공간 연출하는 자연공원 분위기 전원마을 해발 약 650m 동향 부지입니다. 매매부지 모습입니다. 개략적 경계는 좌우측과 뒤로 묘목 식재한선이고 전방은 컨테이너 농막 뒤 법면경사지 위가 되겠습니다. 부지 평탄 작업, 수도, 전기 인입, 석축공사 등 기본 토목공사 완료된 해발 약 650m 동향부지입니다. 약 1,000만원 대공 지하수 시공비, 경사지 석축 등 토목공사비 감안, 가성비 양호한 토지입니다. 매매부지 전후방향 석축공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석축 공간 사이사이 철쭉이나 꽃잔디를 식재한다면 아름다운 꽃 울타리가 됩니다.
산속 개울이 부지 앞과 옆으로 흐르고 부지 주변 소나무와 낙엽송 숲이 둘러싸는 자연인 테마 제공합니다. 치유와 건강을 위해 소액으로 마련하는 힐링 체류형 쉼터, 주말주택, 전원주택지 추천합니다. 매매부지 접한 4m 포장도로 모습입니다. 영동고속도로 평창 IC, 장평 시외버스터미널 10분 거리, 서울 강릉 KTX 평창 역사 15분 거리로 수도권 접근성 양호하고 근생시설 이용 편리합니다. 매매부지로 들어오는 진입로 모습입니다. 큰 도로에서 약 1km 소개홀과 마을 포장도로가 따라오는 산속길로 들어옵니다. 이 매물 절대 놓치지 마세요. 궁금하신 점은 영상 후반부에 소개되는 연락처로 편하게 문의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좋은 매물 놓치지 않는 방법입니다. 매매토지 상세 내역은 영상 하단 작은 글씨 더보기 누르세요. 매매토지 현장 답사 시에는 방문 하루 전 꼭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평창전원사랑 공인중개사 010-6362-3000번입니다.